남의 재산을 물로 보나 자동차도 12년 넘게 타는데 집 지어서 12년만 쓰고 고물상에 넘기라는 소리냐, 이런 불만의 목소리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농림축산식품부에서 12년에 관련된 문제를 인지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앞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9월 21일 토요일 건축주학교 9기가 개강을 합니다. 수강 신청은 댓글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를 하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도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농촌 체류형 쉼터 12년 연장에 관련된 농림축산식품부 입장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8월 1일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도입하면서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그 이후에 많은 분들이 12년 사용에 관련된 부분으로 상당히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와 각종 언론에서 이 부분을 다뤘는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8월 14일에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 공문 내용과 언론 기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8월 14일에 보도 설명 자료가 나왔는데요. 농촌 체류형 쉼터 제도 시행 전까지 국민 여론을 수렴해서 합리적 방안을 모색할 계획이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저도 채널에서 농촌 체류형 쉼터에 관련된 문제점을 여러 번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이 부분을 많은 사람들이 농림축산식품부에 민원도 넣고 전화도 한 모양입니다. 결국에는 이 문제를 가지고 보도 설명 자료를 냈는데요. 혹시 여러분이 농지에 관련된 궁금증이나 체류형 쉼터에 궁금증이 있는 분들은 여기에 전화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농지과 담당자 이 전화번호로 전화해서 궁금한 내용들은 여기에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건축사로서 건축 설계와 또 건축물에 관련된 여러 법령을 해설합니다만은 농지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개발 제한 구역이라든가 농지에 관련된 그 내용은 여기로 전화해서 자세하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월 14일 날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보도 설명 자료가 어떤 부분을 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림부에서 보도자료를 낸 부분이 뭐냐면 조선일보에서 2024년 8월 14일에 기사를 냈습니다. 농막 대안으로 나온 쉼터가 주말 농부들에는 12년만 사용하고 철거를 해야 되느냐, 이러면은 누가 짓겠느냐, 이런 불만의 목소리가 많았는데요. 여기서 댓글을 보시면은 모처럼 정부가 제대로 일하는가 했는데 역시나 아니었다, 이런 실망감을 내비쳤고요. 12년 후에 없앨 거면은 그냥 농막을 쓰겠다, 이런 내용도 있었고, 내 재산을 왜 정부가 철거시키느냐, 이런 불만도 있었고요. 남의 재산을 물로 보나 자동차도 12년 넘게 타는데 집 지어서 12년만 쓰고 고물상에 넘기라는 소리냐, 이런 불만의 목소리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이러한 댓글을 조선일보에서 8월 14일에 다뤘습니다. 그러니까 8월 1일에 농촌 체류형 쉼터를 발표하고 약 2주 동안 여러 가지 민원이 있었기 때문에 조선일보에서 이런 후속 보도를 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기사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일보 기사의 요약을 보면은 12년 사용에 관련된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3년 이후에 3년씩 최대 3회 연장을 하게 되면 12년을 사용하게 되는데, 농림축산부에서 발표한 내용 보면 12년까지 한시적으로 사용한다. 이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만이 많았고요. 3회 연장 이후에는 철거 및 원상복구를 해야 된다. 이런 정부 방침이 발표되자 실망과 원성의 목소리가 상당히 높다. 이게 기사 내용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쉼터 설치 비용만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고 땅 구입비, 부대 비용은 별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즘에도 20년, 30년 유지될 정도로 좋은 자재를 쓰는 가건물도 많은데 12년을 사용하고 강제적으로 원상복구 철거하라는 것은 무리한 요구다. 이게 조선일보 기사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가설건축물은 3년마다 연장해야 되는 게 법으로 정해 있기 때문에 3회 연장을 하게 되면은 12년을 사용해야 되는데 12년이면은 시간이 금방 갑니다. 그리고 농막 같은 경우는 이런 제한 규정이 없는데 체류형 쉼터이다 보니까 거주자의 안전을 위해서 12년으로 한정을 한 것 같습니다만은 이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만이 많았고, 이러려면 거금을 들여서 누가 체류형 쉼터를 설치를 하겠느냐, 이런 불만의 목소리가 많았기 때문에 조선일보에서 이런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자, 이 기사를 보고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보도 설명 자료를 냈는데요. 그동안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이 문제에 지적을 했기 때문에 조선일보에서 이런 기사를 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메이저 언론에서의 의견보다 유튜브의 민심 동향을 살펴보고 기사가 나가기 때문에 유튜브의 영상이 많은 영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농림축산부에서 입장을 내보낸 게 8월 14일 바로 입장을 내보냈습니다. 여기 보도 주요 내용을 보면은 제가 방금 설명한 조선일보의 주요 내용이 여기에 실려 있습니다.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비용이 든다. 12년 사용하고 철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내용으로 조선일보의 주요 내용이 실렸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구체적인 농림축산부의 입장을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림축산식품부의 입장이 실려 있는데요. 여기서 12년이라고 사용기간을 못 박은 이유는 쉼터 사용기간을 최대 12년으로 설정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조달청 고시의 컨테이너형 숙소의 내구 연한이 8년이고요. 지자체의 소규모 공동주택 안전점검 기한이 사용 승인 후 15년 내에 실시하기 때문에 이러한 규정을 참고로 해서 12년에 관련된 사용기간을 설정을 했다. 이렇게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즉 조달청에 관련된 컨테이너형 숙소 내구 연한과 지자체의 소규모 공동주택 안전점검 기한이 15년이기 때문에 이러한 규정을 바탕으로 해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12년으로 한정을 했다. 이렇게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장 후반부에서 민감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가설 건축물에는 안전상 이유로 사람의 거주가 엄격하게 제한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문제가 뭐냐면 사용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보도를 했기 때문에 불가피한 조치입니다. 그러면 12년 한정에 대한 연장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사용자의 안전, 거주의 엄격, 이런 문제 때문에 불가피한 조치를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한편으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내용이 후반부에 나오는데, 개정법령 확정 전까지 입법예고 절차와 관계부처 협의 과정을 통해서 국민들께 쉼터를 설치하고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합리적인 방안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발표한 부분은 불가피한 조치다. 그리고 많은 민원들이 있기 때문에 입법예고 절차와 또 관계부처 협의 과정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합리적인 방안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내용을 가지고 조선일보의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일보 기사를 보게 되면 정부는 최장 12년 사용 방침을 바꾸기 어렵다는 입장이다, 이렇게 취재 보도가 나왔는데요. 현행 건축법과 시행령에서는 임시 숙소 등 가설 건축물은 3년 이내에 존치기간을 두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3년 단위로 연장할 수 있다고 건축법과 건축법 시행령에 관련된 현행 법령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법에서는 3년마다 연장을 하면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왜 정부는 12년 사용 방침을 바꾸기 어렵다는 입장인가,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런 문제들 때문에 앞으로 이제 발생될 부분이 뭐냐면 이 내용이 바뀔 것인가 아니면은 12년으로 계속 갈 것인가, 이 부분을 우리가 올 하반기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가설 건축물의 거주 요건에 관련된 엄격한 적용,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전 문제에 관련된 불가피한 조치 때문에 12년을 사용을 해라, 그리고 나서 원상복구를 해라, 이런 부분으로 정부가 입장을 고수할 것인지, 아니면 앞서 설명한 대로 12월 시행 전 민원에 관련된 내용을 반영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합리적인 방안을 마련한다고 이런 수정에 관련된 여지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24년 하반기에 구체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이 민원을 놓고 불만을 제기를 해야만 농림부에서 변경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12년 한시 사용이면 누가 설치를 하겠습니까? 5천만 원, 6천만 원, 그리고 토지까지 매입하게 되면은 뭐 1억이 들어갈 수 있는데 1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12년 사용하라 하면 누가 농촌 체류형 쉼터를 설치할 거냐. 효과는 매우 적을 것이다. 이럴 바에는 차라리 농막을 사용하겠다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주장을 했습니다마는 이거를 주택이나 거주 여건으로 접근하지 말고 농막에 관련된 부분으로 개선을 해라. 그래야만 도로 조건이라든가 12년 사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해소가 될 수 있다. 왜 거주 여건으로 접근을 해서 안전 문제를 가지고 들고 나오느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농지에 10평 되는 작은 건축물에서 화재가 난다면은 바로 피난할 수도 있고 소화기로 끌 수도 있는데, 이런 문제를 도심에 있는 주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막에 관련된 시즌2로 생각을 해야지 이거를 거주로 접근하면 안 된다. 제가 계속해서 주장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 부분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8월 14일에 보도 설명자료가 나왔기 때문에 농림축산식품부에서 12년에 관련된 문제를 인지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앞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농림부에서 발표한 12년 한정에 관련된 설명을 좀 들었습니다. 올 하반기에 구체적으로 내용이 나오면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뉴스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